비전 분야의 올림픽이라고 불리는 이미지 인식 대회가 있는데 그 대회 이천십이 년도 이제 우승 결과예요. 지금 보시면 이 supervision이라고 써 있는 게 AlexNet인데 지금 top five 에러율이, 이게 에러가 낮을수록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얘는 에러가 십, 한 칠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이 등은 에러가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로 대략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등이랑 한 시-, 대략 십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면서 압도적인 성능을 보이죠. 그래서 막 사람들이 엄청 난리가 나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 이 오른쪽 사진은 이제 이 Imagenet 우승, Imagenet 막 결과들인데 지금 이천십일 년도를 보면 이천십일 년도가 에스브이엠 머신러닝을 활용한 기법, 막 에스브이엠 머신러닝이 일 등을 하게 됐는데 이 사람이 한 대충 칠십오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천십이 년에 토론토 대학의 뭐, 아, 알렉스랑 박사가, 알렉스가 박사 과정이었고 교수님이 제프리 힌튼 교수님이셨는데 이때 딱 팔십오 퍼센트를 찍습니다. 그래서 자, 전년 대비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제 진짜 사람들이 막 열광을 하면서 이때부터 정말 딥러닝의 시대가 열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천십이 년도 뒤로 보시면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제 traditional, 그러니까 그냥 기존 머신러닝만 사용하던 방법은 엄청 적고 이천십사 년부터는 거의 보이지도 않죠. 그래서 이때부터 딥러닝의 시대가 네, 정말 서막을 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논문을 읽다 보면은 저만 느꼈을 수도 있는데 논문에서 계속 막 참신하다, 새롭다 이런 표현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냥 일 번 introduction 빼고 원래 논문이랑 발표 순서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보자면 저희가 알고 있는 씨엔엔이랑 크게 다른 건 없는데 좀 특이한 점이 지금 지피유를 두 대를 병렬 처리를 해서 써서 상하 이렇게 두 대가 있고요. 지금 얘는 여덟 개가 layer가 총 여덟 개인데 다섯 개의 convolutional layer랑 세 개의 fully connected layer로 이루어져 있고 이제 천, 어, softmax를 이용해서 맨 마지막에 천 가지의 클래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눈여겨볼 점은 혹은 아니면 AlexNet을 정말 내가 간단하게 설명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activation function으로는 ReLU를 썼고 지피유 두 대를 썼고 normalization으로 local response라는 걸 썼고 이제 overlapping을 overlapping pooling을 도입했고 data augmentation이랑 뭐 dropout을 썼다, 이 정도로 간략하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한 dataset이 뭔지 보면은 일단 아이엘에스브이아이씨 이천십 년도에, 이천십 년도 대회 이천십 년도에 쓰였던 set이 이제 test set이 labeling이 돼서 걔를 주로 사용했다고 하고요. 뭐 train set, validation set, test set은 이제 보이는 대로 있고, 그래서 전처리를 어떻게 했냐면 여기 ImageNet에 나온 ImageNet에서 제공되는 이미지가 사이즈가 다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얘네는 모든 사이즈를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으로 맞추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아래 고양이 사진처럼 직사각형인, 아 뭐야, 네, 직사각형이라서 사이즈가 안 맞으면은 이제 짧은 곳 기준으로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맞춰놓고 나서 가운데만 이렇게 잘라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resize and crop 말고는 따로 프로, preprocessing을 한 거는 없다고 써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구조를 살펴보면은 여기서는 네 개를 얘기를 해요. 이 논문 저자는 아주 제일 공 기여를 많이 한 거부터 순서대로 소개를 하겠다고 하는데 ReLU 활성함수랑 지피유 두 대를 쓴 거랑 local response normalization이랑 pooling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드리면은 어, 네, ReLU function인데 원래 이 논문을 쓰기 전에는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뭐 tangent H나 sigmoid 같은 활성 함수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ReLU를 이 지프리, 뭐야, 힌턴 교수님이 ReLU에 관련된 논문을 이전에 쓰셨는데 그 논문에서 ReLU를 갖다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ReLU는 다 아시듯이 영 이전엔 다 영이고 영을 영 이상이 되면 그냥 x 해서 max 영, x 이런 함수죠. 그래서 ReLU를 써서 뭐가 좋았나라고 살펴보면 지금 오른쪽 그림이 error rate가 영 점 이오, 그러니까 accuracy가 칠십오 퍼센트가 되기 위해서 몇 epoch이 최소한 필요하냐라는 건데 지금 이 뭐야 실선이 ReLU고 점선이 tangent, tangent H인데 실선을 보면 지금 epoch 한 여섯 번 만에 영 점 이오에 도달을 한 걸 볼 수가 있고 tangent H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육 번 만에 영 점 이오에 도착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야 ReLU가 훨씬 더 빠르게 한 여섯 배 정도 빠르게 수렴을 했겠죠. 그래서 이제 막 통계, 통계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비교를 할 때 다른 조건들이 다 똑같이 맞춰져 있나 이런 걸 잘 살펴봐야 되는데 ReLU랑 tangent H를 이 실험을 할 때 일단 dataset을 CIFAR 십, 뭐라 그러죠? CIFAR 십? 네, 그 dataset을 사용을 했고 둘 다 정규화는 하지 않고 학습률은 각자 모델, 네, CIFAR 십, 학습률은 각자 최적으로 맞춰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말고 막 엄청 계속 돌려봤는데 계속 돌렸을 때 뭐 여섯 배란 숫자가 계속 나오진 않았지만 ReLU가 훨씬 더 빠르게 수렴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는 지피유를 두 대를 썼는데 GPU 두 대를 이제 시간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이제 이 사람들이 가진 지피유로는 만 이천 장의 만 이천 장 아닌데 하여튼 더 많은 dataset을 돌릴 수가 없어서 메모리가 부족해서 GPU 두 대를 병렬해서 사용했다고 해요. 실제로도 이 AlexNet이 발표되고 나서 엔비디아에서 지피유를 엄청 이거를 통해서 홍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신기한 게 뭐가 있냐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convolution 원에 의해서 kernel이 구십육 개가 나와요. 그럼 그 구십육 개를 반반 나눠서 위에 지피유 원이 사십팔 개, 지피유 투가 사십팔 개 이런 식으로 반반 나눠 가집니다. 그리고 지금 그 다음에도 뭐 사십팔 개에 대해서 kernel을 이백오십육을 쓰는데 반반 나뉘어서 백이십팔이 오죠. 그래서 지금, 지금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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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이제 같은 GPU 내에서만 kernel을 이렇게 끌어다 당겨 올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세 번째 layer나 여기 FC, fully connected layer 같은 경우에는 GPU 상관없이 이렇게 다 끌어다 당겨다 쓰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additional trick을 뭐 사용을 했다고 하는데 그 additional trick이 이렇게 특정 layer에서만 지피유에 상관없이 모든 kernel, kernel을 갖다 쓸 수 있는 걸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해서 실제로는 top 파이브 에러는 일 점 이 퍼센트, top 원 에러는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감소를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Local Response Normalization이라는 건데 저희가 사실 한 한 달 동안 인공지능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수업을 잘 안 들었을 수도 있는데 이런 normalization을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당황스러워서 좀 찾아봤는데 얘는 인공지능이랑 관련된 건 아니고 실제 뇌세포의 증상으로 지금 보시면 다들 교차로 사이사이에 회색 점이 보이시나요? 저는 엄청 신기했는데 이렇게 저는 막 이런데 회색 점이 보이거든요. 이런데. 그래서 이게 실- 실제 뇌세포의 증상으로 이제 검정 색깔 강한 뉴런의 활성화가 근처 다른 뉴런의 활동을 억제시키는 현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논문을 쓴 사람들도 아 이런 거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local response normalization이라는 걸 쓰게 됐는데 아, 예를 들어서 뭐 주변이 다 일인데 가운데 에만 십이면 여기 전체적으로 값이 좀 높게 뛰겠죠. 그래서 이렇게 특정 값에 의해서 과대 적합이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Local Response Normalization이라는 걸 썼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공식을 보고 저도 처음에 살짝 좀 쫄았는데 엄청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열 번째 kernel이에요. 그럼 여기가 열 번째 kernel이면 논문에서는 n을 다섯 개 썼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오, 오 이렇게 늘려주면은 여덟 번째부터 열두 번째까지 이렇게 kernel 다섯 개를 준비를 해요. 그럼 제가 지금 열 번째 kernel에 예를 들어서 이, 뭐 x, y 좌표가 이, 오라고 하면 이제 여덟 번째 kernel부터 열두 번째 kernel까지 이, 오 좌표에 있는 kernel map들을 다 계산을 합니다. Kernel map들을 이렇게 가져와서 이런 제곱합 연산을 한 다음에 이 hyper parameter는 그냥 맨 처음에 사용자가 정해주는 거겠죠? 그래서 뭐 논문에서는 K는 이, 뭐 알파는 뭐 베타는 뭐 이렇게 정해졌다는데 이렇게 제곱합을 한 다음에 뭐 뭐 얼마 더하고 곱하고 제곱하고 한 다음에 원래 있던 이 열 번째 kernel에 이, 오 좌표를 나눠줘요. 그럼 그게 이제 새로운 진짜 열 번째 kernel map을 통해서 나온 이, 오의 value 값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런 normalization을 써서 top 원 에러랑 top 파이브 에러가 각각 일 점 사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여기 이거 설명 잘 이해 안 되시는 분은 좀 이따 질문하시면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overlapping pooling을 썼다는데 사실 저희는 overlapping pooling 엄청 친숙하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traditional pooling이 pooling window랑 stride랑 크기가 똑같아서 이렇게 겹치지 않고 두 칸, 두 칸 이렇게 줄였는데 여기서는 특이하게 overlapping pooling이라고 해서 일에서 삼, 이에서 사 이런 식으로 겹치게 pooling window의 크기가 stride의 크기보다 더 크게 구현을 했다고 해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사실 전통적인 방식이나 overlapping 방식이나 나오는 아웃풋 사이즈는 똑같은데 과대적합되는 게 overfitting이 더 덜 되고 이렇게 에러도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Pooling은 다들 아시니까 넘어갈게요. 그러나서 구조를 다시 보면은 이거는 그냥 제가 논문 읽을 때 쓱쓱 쓰던 거를 제가 갖고 왔는데 글씨가 글씨를 잘 못 써서 잘, 아, 안 보여요?
잘 보여요.
아, 도규님 아까 그 회색 점. 아, 도규님 안경 다시 쓰세요. 하여튼 <laughs> 어떻게 안 보이지? 하여튼
맞네 진짜.
<laughs> 하여튼 자, 다시 다시 <laughs> 보면은 전체 구조를 제가 다시 그린 건데 그래서 저희가 방금 전까지 본 특징들을 다시 한번 복기하면서 보면은 아, 여기서 말씀드릴 게 논문에서는 input 이미지가 이백이십사라고 나와 있는데 이백이십사를 가지고 계산을 하면 그 다음 사이즈가 오십오가 안 나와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백이십칠이다, 이백이십사다 엄청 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사이즈를 맞추기 위해서 이백이십칠이라고 수정을 했는데 이 부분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layer에서는 이 이백이십칠, 이백이십칠 by 알지비니까 삼이겠죠, 채널 값이. 그럼 얘네가 십일 by 십일 by 삼 kernel이 구십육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stride 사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쏙 하시면 계산을 쏙 해요. 그 다음에 max pooling 매기고 normalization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이제 아웃풋이 오십오 by 오십, 오십오 by 오십오가 채널이 사십팔짜리인 게 이렇게 위아래로 두 개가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다시 오 by 오 by 사십팔짜리 이백오십육 개의 kernel을 또 매깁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이즈가 백이십팔, 아, 뭐, 뭐, 뭐야, 이십칠 by 이십칠 by 백이십팔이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그럼 지금 보시면은 맨 처음 input 이미지가 채널이 삼이잖아요. 그래서 kernel도 삼이잖아요. 얘도 똑같이 kernel 사십팔, 사십팔. 근데 얘만 다르거든요. 지금 보시면 convolution 쓰리일 때만 kernel이 삼 by 삼 by 이백오십육이 돼요. 정우님, 왜 이렇게 되는지 아세요?
그걸 알면 제가 여기 없겠죠.
<laughs> 정우님, 여기 제가 connection이라고 이렇게 밑줄 쳐놨잖아요.
아까 지피유 두 개 막 한다고 해서 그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제가 아까 세 번째 layer에서 지피유끼리 connection이 일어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intranet이라고 했는데 지금 세 번째 layer에서 connection이 일어나서 지피유에 상관없이 kernel을 다 끌어다 쓸 수가 있어서 여기만 kernel이 특별히 두 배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다음도 삼 by 삼 이렇게 쭉쭉쭉쭉 집에서 심심하실 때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착착착착 맞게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제가 손으로 직접 계산하는 과정을 저는 직접 하지 않으면 머리가 안 좋아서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계산을 했는데 같이 한번
그래서 이거 백이십칠으로 계산을 한 거죠?
네?
백이십사로 했어요. 백이십칠로.
이백이십칠 이거 얘기하시는 거죠?
이백
음, 네.
뭐, 뭐 맞아? 뭐 얘기하는 건데?
그거 묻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그거 맞아요. 그거 맞아요.
맞아요?
제가 잘못 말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일단 이백이십칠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수학을 잘 못해서 제가 계산을 하면서 직접 적은 거예요. 맨 처음에 이백이십칠 by 이백이십칠 by 삼짜리를 커, 뭐야, 필터를 십일 by 십일 필터를 매겨요. 거기다 stride 사를 해요. 그러면 이게 공식이 있거든요. 필터 사이즈 구, 아 뭐야 feature map 사이즈 구하는 공식이 있는데 이거는 각자 알아서 구글에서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그렇게 하면 오십오가 나오죠. 그래서 그 다음 kernel이 원래 구십육 개, kernel 구십육 개를 매겼는데 이렇게 두 대에 나눠서 들어가야 되니까 그 다음 아웃풋이 오십오 by 오십오 by 사십팔이 나와요. 그 다음에 max pooling을 하고 첫 번째 layer니까 max pooling을 하고 normalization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window size는 삼이고 stride는 이인 오, 뭐야 over overlapping max pooling을 해요. 그러면 이제 오십오에서 사이즈가 또 이십칠로 줄어드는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얘가 그대로 다시 convolution 투 layer로 넘어와요. 그럼 convolution 투 layer에서 이십칠에 대해서 또 오 by 오 kernel을 매겨줍니다. 이때 stride는 일, 패딩은 이 하고 bias는 사실 그 뒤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그냥 제가 앞에서 갖다 썼어요. 이거는 사이즈에는 상관이 없지만 하여튼 일씩 다 더해준다라는 뜻입니다. 하여튼 뭐 stride 일 주고 패딩을 일을 주면 계산을 이렇게 쓱싹쓱싹 하면 또 똑같이 사이즈가 그대로 이십칠이 나와요. 대신 제가 kernel 이백오십육 개를 했으니까 채널 수가 좀 늘어났겠죠. 그 다음에 max pooling을 또 하면 사이즈가 이십칠에서 십삼으로 줄어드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convolution 쓰리랑 사는 쓰리, 포 layer는 max pooling이나 normalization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한 번에 쭉 이어서 썼는데 stride 어, 세 번째 layer에서는 stride 영, 패딩 일, bias 영으로 줘서 이런 조건으로 십삼 by 십삼에다가 삼 by 삼 kernel을 매겨서 십삼 by 십삼이 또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삼 by 삼 kernel을 stride 영, 패딩 일 이렇게 똑같은 조건으로 주어지고 뭐 bias는 그냥 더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죠. 그러면 똑같이 또 십삼이 나와요. 그럼 이제 마지막 이제 convolution 파이브 layer를 보시면 십삼 by 십삼 여기다가 convolution을 매깁니다. 그래도 사이즈가 똑같이 십삼 by 십삼 by 백이십팔이 나오는데 여기서 max pooling을 한 번 더 해요. 그래서 그러면 육 곱하기 육 곱하기 백이십팔로 이제 이 상태로 fully connected에다가 넘겨주게 됩니다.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맨 처음에 이백이십칠 by 이백이십칠 by 삼짜리가 쭉쭉쭉쭉 convolution 다섯 개 거치고 fully connected 세 개를 거쳐서 맨 마지막 최종적으로 천 개의 softmax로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은 막 저희 ResNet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막 이렇게 층층층층 쌓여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게 부러워가지고 네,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그래서 전체적인 구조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그러면은 사실 이렇게 CNN 같은 neural network에서 가장 문제되는 게 파라미터가 너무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파라미터가 너무 많아지면 overfitting이 될 수가 있는데, 그래서 overfitting을 얘네가 어떻게 줄였, 줄였냐라고 논문에서는 두 가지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일단 data augmentation이랑 dropout으로 이런 효, overfitting을 감소하는 효과를 볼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 data augmentation도 사실 종류가 두 가지여서 먼저 첫 번째 거 먼저 설명을 해보면, 처음에는 이제 이미지, image translation이랑 horizontal reflection, 네, 영어 너무 어려우니까 한국어로 하면 좌우 반전, 좌우 반전을 썼다고 하는데, 일단 왜 자꾸 그림이 다 고양이인지 모르겠는데 고양이 그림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augment는 아무것도 안 하면 이미지가 그냥 일 배죠, 일 배, 한 배. 근데 여기다가 이제 flip, 그러니까 좌우 반전을 하면 이미지가 이렇게 두 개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논문에서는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 이미지를 랜덤으로 잘라서 이백이십사 by 이백이십사 patch로 만들었대요. 그렇기 때문에 input 이미지가 이백이십사다라고 했는데 제가 아까 앞에서 여기 이백이십칠이라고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이백이십칠이어야지 계산을 했을 때 그 다음 게 오십오가 딱 나오는데 이 augmentation에서의 얘기를 맞추려면 이백이십사여야지 숫자가 맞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단톡 막 뭐야 무슨 막 인공지능 단톡방 막 이런 데 들어가서 물어보기도 하고 했는데 그 누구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우님이 한번 연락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 이미지를 이백이십사 by 이백이십사로 자르면 총 천이십사 배가 증가를 하죠. 왜냐면 삼십이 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좌우로 삼십이 개가 있고 상하로 삼십이 개가 있으니까 삼십이 by 삼십이에서 천이십사인데 거기다가 이제 flip, 뭐야, 좌우 반전까지 해주면 총 이천사십팔 배가 증가를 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갖고 있는 게 일만 장이다 라고 하면 그게 이천만 장으로 이렇게 뻥튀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테스트 시에는 이렇게 다 하, 이렇게 이천사십팔 배 다 증가를 하진 않고요. 테스트 시에는 어떻게 이백오십육 by feature가 하나 이렇게 있으면 얘를 뭐 왼쪽 중, 왼쪽 위 중심으로, 뭐 왼쪽, 왼쪽 아래 중심으로, 오른쪽 위 중심으로, 오른쪽 아래 중심으로, 그리고 나서 완전 central 중심으로 해서 다섯 개의 patch에 대해서 좌우 반전을 시켜서 총 열 개를 생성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열 개 각각에 대한 softmax 결과값을 평균을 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jittering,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jittering이라고 하는데 이게 색감을 변화시켜주는 거래요. 그래서 알지비 픽셀 값에다가 근데 막 랜덤으로 바꿔주면은 색깔이 엄청 이상하게 나올 수가 있어서 알지비 픽셀 값, 그러니까 알지비니까 삼 바이 삼이겠죠? 그 삼 바이 삼 공분산에서 고유 벡터랑 고유 값을 구해서 이런 고유 벡터랑 고유 값을 구해서 이런 공식에 따라서 이런 값들을 각각의 픽셀에다가 다 더해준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이제 오른쪽 사진은 사실 상관없는 이미지인데 제가 어디서 주워온 건데 지금 이 사람 사진이 jittering을 통해서 막 여기는 녹색, 막 여기는 보라색, 여기는 무슨 색이지? 청색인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laughs> 뭘 웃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jittering도 엄청 종류가 많나 봐요. 그래서 이미지 처리를 하시는 분, 이미지 처리를 할 때 augmentation으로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런 데이터 augmentation을 통해서 이 논문 저자들은 overfitting도 막을 수 있었고 top one error rate를 일 퍼센트 이상 줄였다고 합니다. 일 퍼센트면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나온 게 dropout인데 dropout은 저희가 다 배웠으니까 안다고 생각을 하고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 여기 논문에서는 그냥 뭐, 뭐 최근에 들어와서 말하는 dropout은 이런 거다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이 논문에서 이 실험을 할 때는 세 개의 fully connected layer 중에서 앞에 두 개에만 dropout을 적용을 하고 이제 테스트 시에는 dropout을 저희가 알고 있는 그 dropout 있잖아요. 그거 대신에 그냥 결과물, 결과물에다가 영 점 오를 곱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냥 이 실험을 할 때 디테일인데 stochastic gradient를 사용했고 뭐 batch size 백이십팔, 모멘텀 영 점 구 이런 건 중요한 거 아니고 weight decay가 영 점 영영오인데 얘가 regular 뭐야 정규화해주는 기능도 있는데 training error도 감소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learning rate는 영 점 영일로 주고 validation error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멈추면 그때마다 <clears throat> 영 점 일씩을 곱해줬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이런 지피유를 두 개를 써서 오, 육 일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result는 너무 당연한 내용이라서 준비를 안 했는데 그냥 뭐 자기네, 자기네가 제일 잘 나왔다라는 얘기죠. <laughs> 이천십 년도 같이 이제 이거는 대회를 나간 건 아니고 그냥 자기들이 뒷북을 친 건데 예, 얘네가 이제 그 당시 이천십 년도 당시 일 등인데 어, 걔네에 비해서 거의 한 팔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천십일 년도 fall 뭐야, 이천십일 년도 가을 이미지넷에서 나왔던 데이터를 가지고 pre-train 한 거랑 뭐 다섯 개의 다른 CNN 모델이랑 평균을 내서 냈다고 해요. 그래서 일 등을 했는데 지금 결과를 보면 top five 결과가 십오 점 삼 퍼센트인데 얘가 일 등이고 얘가 이 등이거든요. 그래서 이 등이랑 차이를 보면 이십육 점 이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엄청 우수한 성능과 압도적인 성능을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 보면은 여기가 엄청 신기했는데 저는 quantitative evaluation이라고 해서 지금 이 오른쪽에 이 사진을 보면은 이게 kernel, kernel map이, 그러니까 뭐지? kernel을 통해서 나온 이미지인데 지피유 있었던 게 이제 위에 있는 지피유는 색감과 관련이 없는 거, 아래에 거는 색감과 관련이 있는 거 이렇게 컨, 정 feature를 뽑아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학습을 시켰겠지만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위에는 색 칼라감이 거의 없지, 없는데 아래에는 막 칼라감이 넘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논문에서 얘기한 evaluation은 지금 왼쪽 사진에 대한 설명은 엄청 구구절절해 있는데 제가 읽고 한, 느꼈던 거는 아, 우리가 이런 에러를, 에러가 나왔는데 되게 그럴싸하다. 이런 뭐 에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밖에 저는 이해를 못했는데 이 사진들이 top five 에러, 그러니까 top five 에러에 준 에러가 걸렸던, 그러니까 에러가 나왔던 사진들을 모아놓은 건데 엄청 그럴싸하죠. 얘가 뭐 사실 저희는 leopard인지 jaguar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도 답이 체리인지 달마시안인지 좀 애매모호하죠. 그래서 뭐 이 사람들은 아, 솔직히 이런 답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우리가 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 약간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오른쪽 사진은 뭐 이 사진들끼리의 뭐 유클리드 벡터 뭐 거리값을 구해봤을 때 가까운 애들을 놓은 거라고 하는데 그냥 제가 봤을 땐 자기네들 자랑인 것 같습니다. 그냥 비슷한 거 잘 나왔다. 약간 이런 식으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이게 엄청 신기했다고 해서 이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별 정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너스로 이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네, 뭐 정우님 하실 말씀 있으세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읽었을 때 신기했던 게 이거 elephant랑 그 강아지 사진에서 다른 포즈인데도 불구하고 뭐 자기네들이 해냈다고 막 그런 거 적혀 있는 거 봤거든요.
어, 맞죠, 맞죠. 그쵸, 그쵸. 근데 introduction에도 써있는 내용인데 이게 막 그냥 이렇게 똑같은 이미지 augmentation에서 쓰면은 에러가 엄청 낮게 나오는데 사실 실제 상황에서는 다 이렇게 이런 코끼리만 존재하지가 않고 뭐 강아지가 막 색깔이 다를 수도 있고 포즈가 다를 수도 있고 막 주변 환경도 다를 수도 있고 이런데 뭐 하여튼 그래서 자기네들이 엄청 잘했다라고 자기네들 칭찬하고 있더라고요.
그거 음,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너스로 그냥 kernel이 궁금해서 가져온 건데 이제 convolution layer의 kernel 각각의 kernel마다 이제 뽑아내는 feature들이 다 이렇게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edge하고 blob. Blob이 제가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blob이 그냥 약간 덩어리 진 거 어떻게 덩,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는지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것 같고 뭐 세 번째는 텍스처, 징그러워요.
음.
다섯 번째는 object part, 네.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클래스 이렇게 뽑아낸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 저는 이렇게 참고를 했는데 네, 그냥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